안녕하세요. 지니쌤이고요. 같이 볼 지문 오늘 이천십구 학년도 구월 고이 모의고사인데 이게 오답률이 진짜 높았던 게 주어진 문장 넣는 것 치고 그래도 딱 끊어지는 지점이 있거든. 근데 정답률이 십오 퍼센트였어. 왜 그런 건지 같이 확인할게요. 우선 주어진 글, 단서라 부를 수 있는 거 보이나요? 딱 보이는 거 있죠? 우리 활용할 수 있는 거. 저기 누가 있나요? However, 이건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어야겠죠? 그럼 딴 건 몰라도 이 문장을 기점으로 해서 앞문장과 뒷문장 내용 어떻게 돼야 된다? 그렇죠. 반대 뒤집어져야겠죠? 우선 내용 확인할게요. 하지만 이러한 다음에 태도와 가치라는 것이 are 주관적이야. To begin with. 얘 그냥 묶어서 시작부터, 원래부터. 원래 그런 거야. 원래부터 우리 태도와 가치는 주관적이야. 그리고 따라서 뒤에 보니까 they are easily altered. 이 they 가리키는 거 앞에 나왔던 태도와 가치들이 쉽게 바뀔 수가 있겠죠. To fit, 맞추기 위해서. 우리의 항상 바뀌는 환경과 그리고 목표에 맞추기 위해서. 뭐 어쨌든 주어진 글 내용 뭐였어? 변한다 얘기였죠. 그럼 주어진 글이 변한다. 그럼 뒤에는 계속해서 변하고 주관적이다. 이게 돼야 되고요. 앞에는 변치 않는다. 주관적이지 않는다. 이런 느낌 올 수 있구나까지는 예측할 수가 있겠죠. 계속 가볼게. 그러면은 내려와서 우선 첫 번째 문장 가서 보니까 in physics, 물리학에 나왔네요. 물리학 세계에서라고 한 다음에 the principle, 원칙인데 상대성 원칙, 상대성 원리라는 것은 요구하죠. that 뒤에 보니 모든 방정식인데 describe, 묘사하고 있어. 이런 물리학 세계를 묘사하고 있는 모든 방정식은 have the same form, 같은 형태를 가져야 한다. 음, 아까 우리 예측 맞네. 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regardless of, 뭐와 상관없이 뜻이 나와 있습니다. 뭐 관성 좌표계? 쌤도 뭔지 몰라. 그런 거와 상관없이 어쨌든 간에 항상 뭘 가지고 있어? 똑같은 모양이 있어야 한다 라고 물리학 세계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 가서 보니까 the formulas, 얘 공식이죠? 그 공식들, 물리학 공식들은 should appear identical. 어때 보여야 돼? 똑같아 보여야 돼. 앞에 나온 same 같은 얘기고요. 똑같아 보여야 돼. 어떠한 두 명의 관찰자에게. 그리고 또 and 뒤에 보니까 to the same observer. 그 똑같은 관찰자인데 in a 다른 공간과 다른 시간에 있는, 다른 시공간에 있는 그 같은 관찰자에게 또 어떻게 보여야 한다? 동일하게 보일 수가 있어야겠죠. 그럼 여기까지 계속해서 물리학 법칙, 변치 않고 같아야 한다. 이 얘기죠. same, 똑같아야 함이라고 한 다음에 이제 일 번 앞뒤 내용 뜨는 거 있나 없나 확인할게요. 일 번 뒤에 보니까 thus, 넘기지 마세요. 그냥 thus라고 하면 얘가 그러므로의 뜻이니까 앞에 나온 내용이 원인, 뒤에 나온 게 결과, 인과관계 돼야 되고요. 그냥 세모하고 가는 게 아니고 진짜 어떻게 쓰이는 건지 머릿속 계산해봐야 돼. Thus, 그러므로 똑같은 업무라는 것이 can be viewed, 보여질 수 있죠. 근데 무엇으로서? As boring, 지루하게 보일 수가 있어. 한순간에. 그 다음 and 뒤에 보니까 engaging, 얘 뜻이 뭔가요?
engage가 원래 연루시키다, 포함시키다. 그래서 ing가 붙으면 나를 꼼짝하지 못하게 연루시키고 포함시키는 거니까 내가 떠날 수 없을 만큼 너무너무 재미있고 매혹적인 interesting 이 뜻입니다. 그 다음 순간은 너무 재미있을 수도 있는 거래. 갑자기 뭔 얘기야? 앞에는 같은 행동 또는 딴 행동, 항상 시공간 상관없이 누가 보든 상관없이 the same, 똑같아야 한다고 했죠. 근데 뒤에는 보니까 같은 업무도 어떻게 보일 수가 있다? boring, 지루해 보일 수도 있고 engaging, 재밌어 보일 수도 있대. 그럼 반대로 보일 수가 있는 거죠. 답 나왔네. 일 번. 아예 뒤집어지죠. 그래서 아까 주어진 글을 확인해 보니 하지만 태도와 가치라는 거는 주관적이고 항상 바뀔 수가 있다. 그래서 thus, 그러므로 똑같은 업무도 지루할 수 있고 그 다음에는 재밌을 수가 있다. 답 일 번이죠. 쉽게 나왔어야 하는데 정답률이 십오 퍼센트인 이유. 뭐 때문에? 답이 일 번이라서. 문장 삽입 답이 일 번이거나 이 번인 경우에 진짜 많이 틀려오는데 이거 무조건 그냥 쓱 가는 게 아니고 다 따져봐야 돼. 일 번이었고요. 뒤에 부분은 가볍게 이어지는 건지 확인할게요. 자, 이 번도 뒤에 보니까 divorce, 이혼이나 또 실업이나 아니면 암 같은 거 이런 게 devastating, 파괴적인 거 마이너스로 보일 수도 있고요. but 뒤에 보니까 뭘로 보일 수도 있고 성장의 기회로 보일 수도 있대. 플러스로 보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삼 번 뒤에 보니까 근데 it is not only, 다만 이렇게 믿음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태도, 가치라는 것만 subjective, 주관적인 건 아니래. 얘네만 주관적인 거 아니고 사 번 뒤에 보니까 우리의 뇌는 그냥 편하게 항상 change, 바꿀 수가 있는 거죠. 우리의 인식 왔다 갔다 바꿀 수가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 오 번 뒤에 보니까 우리가 we will never, 결코 뭐 하지 않아? 똑같은 사건이라든지 어, 그리고 똑같은 stimulus, 얘 뜻이 자극이죠. 자극을 똑같은 방식으로 보지는 않는다. 이 얘기였습니다. 뒤에는 계속해서 다르다 이 얘기고 앞에는 같다 내용이었으니까 뒤집어지는 거 일 번이구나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이 지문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